안녕하셨어요. 슬픈 일, 힘든 일 있진 않으셨어요? 언제나 행복할 수는 없어도 당신은 언제나 위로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좋겠어요. 오늘은 소고기 쭈꾸미 볶음과 따뜻한 단호박 밥 지어볼게요. 캐슈넛을 이용해서 채식 마요네즈를 만들 거예요. 캐슈마요라고 하더라고요. 브로콜리와 연근을 캐슈마요에 버무릴게요. 청포묵도 김가루와 조물조물 버무릴게요. 귤피와 대추로 따뜻한 차를 끓여서 밥을 지을게요. 제철 해산물을 맛있게 먹고 배탈이 나기도 하더라고요. 맛있게 드시고 아프지 않으면 좋겠어요. 지난 며칠 동안 생각할 일이 참 많았어요. 일도 많이 하고 생각도 많이 했더니 몸이 아프고 감기 기운이 생겼어요. 제가 추울 때 즐겨 먹는 쌍화차와 가루한약을 좀 먹을게요. 추위를 많이 타는 저는 이 두 가지가 정말 고마워요. 레시피는 영상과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서툴고 느린 사람의 요리하는 모습이에요. 미리 죄송해요.
광고 나오면 싫은데. 어메.
오랫동안 만나지 못하는 친구가 있나요? 좋은 일, 슬픈 일을 함께 했던 친구들을 종종 생각해요.
오, 떨어져.
가장 보통의 친구였어요, 저는. 하지만 친구가 힘든 일을 겪으면 혼자서 많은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해결 방법을 만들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언제나 같은 모습으로 따뜻한 마음만으로 머물러 있는 것은 친구에게 쓸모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쉽게 주지 말아야 했고 대신 행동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참 생각이 짧았어요. 친구의 고민을 나눈다는 것은 쉬운 게 아니었어요.
며칠 전 우연히 길을 걷다가 10년 동안 만나지 못했던 친구를 만났어요. 지난 10년 동안 나는 무얼 했을까? 큰 성공도 없고 대단한 자부심도 없는 내가 10년 동안 변한 것 없이 그대로인 것에 친구가 실망하지 않을까? 미안한 마음에 친구를 끌어안고 길에서 많이 울었어요. 눈물을 닦으며 우리는 서로의 안부를 물었어요. 그리고 다음에 꼭 만나자고 약속하고 헤어졌어요. 돌아오는 길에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났어요. 친구는 예전처럼 이쁘고 귀여웠고 변한 것이라면 세월의 흔적이 생겼다는 거예요.
무서워, 무서워.
저처럼 말이에요. 얼굴에 어두운 그림자도 있었지만 이번에는 걱정되지 않았어요.
아이고, 색이 다 변했어요.
돌이켜 생각해보면 내 주변인들에게 해주고 싶은 게 항상 많았어요. 가진 것도 없고 뛰어난 재주 하나 없는 제가 왜 그렇게 큰 꿈을 꾸었는지 이제 생각해보니 참 철부지였어요. 현실은 늘 살기 바쁘고 싫어도 경쟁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바빠서 연락을 잘 못하는데도 저를 잊지 않고 연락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또 떨어졌어?
그저 얼굴 보고 싶다고 말하는 그들이 귀찮았던 적도 있었어요. 저 참 나빴죠. 이제서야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특별하지 않은 음식을 만들어 제 주변인에게 감사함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깨달았어요. 음식 솜씨가 좋지 않고 유행하는 음식을 잘 만들지도 못하지만 좋은 재료를 준비해서 음식을 나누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
또 이거 못한다. 아우, 정말 맨날 이거 못해서 어떡하냐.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덜커덕. 그러네. 이거였네.
음식을 드리는 분께 늘 조심스럽게 물어봐요. 혹시 괜찮으시면 제가 만든 음식 드시겠어요? 라고요. 허락하시면 기쁘게 준비해요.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것이라도 꼭 나누는 것. 너무 하찮아서 돈으로 환산할 수도 없는 것이지만 제가 음식을 나눌 수 있도록 제 마음을 받아주신 주변인들께 오늘도 감사함을 드려요.
어린 시절 친구 또는 퇴사한 회사 동기 등 이젠 만나지 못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이제 다시 볼 수 없어도 어디선가 때론 행복하게, 때론 치열하게 살아갈 친구들에게 이제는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항상 응원하고 싶어요. 지나친 나의 걱정은 전혀 도움이 되지 못했어. 정말 미안해. 우리의 추억을 함께 만들어줘서 고마웠어. 간직한 모든 추억이 내게는 큰 위로가 돼요. 때로는 지친 하루를 지내겠지만 이제는 마음의 힘이 강해져서 잘 이겨내고 행복을 찾을 거예요. 잘 지내요, 나의 친구들. 요리하는 이야기도 조금 해볼까요? 귤 껍질과 대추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모든 재료를 깨끗이 씻고 상온에 두지 않지만 해산물 요리를 할 때에는 드시는 분들이 혹시 탈나지 않을까 걱정 많이 해요. 밥을 지을 때 귤피대추차를 넣어 지었어요. 몸이 따뜻해져서 음식이 잘 소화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청포묵은 끓는 물에 데치고 식혀두었어요. 고소한 김가루와 버무릴게요. 브로콜리와 연근도 캐슈마요와 섞어요.
되게 많이 넣어.
음식을 함께 나누면 제게 뭐가 좋을까요? 손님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좋아요. 우리는 어쩌면 항상 목적을 가진 대화만 나누는 것 같아요. 사람의 용도를 정하기도 하고요. 쇼핑 친구, 성공에 도움이 되는 친구, 인스타 친구처럼요. 효율적 인간관계를 위해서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사람으로부터 상처받은 마음을 안고 있잖아요. 따뜻한 음식을 나누면 상처받은 마음이 조심스레 나타나요. 마음을 얘기하면 그 사람의 눈빛이 보이거든요. 별처럼 반짝거려요. 스스로 반짝이는 법을 모르는 사람들은 마음이 조금 더 따뜻해지면 되지 않을까? 혼자 엉뚱한 생각을 해요.
네.
누구든 마음이 채워지고 안정되어서 서로를 밝혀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먼저 그냥 삶으면 안 될까? 다리 두 개씩. 뚜껑이 안 열려.
왜 그래? 아, 뜨거워. 잘 못 잡아. 에휴, 정말. 음. 왜 맨날 왜 그러는 건데 진짜.
내가 올려다 줄게.
감자, 제가 내려갈까요?
아니야, 내가 일단 가볼게.
네.
<laughs> 알겠어. 네. 갖다 주면 좋겠는데. 이고, 아이고.
우리 동네 수선집 사장님께도 음식을 조금 나누어 드렸어요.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제 영상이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저는 제 마음이 항상 깨끗하도록 노력할게요. 오늘도 감사해요.